엄마가 아빠, 잠옷 비야네. 미안해. 아빠 가 먹어. 엄마가 먹어. 엄 다, 자아라엄마라먹엄마어 엄마가 엄마가 엄마 엄마가 엄마 <목소리> 아, 아영이, 조심해. 안돼 내려오지 마. 거기 있어. 안돼 내려오지 마. 상어, 상어, 거기 있어. 거기서 할아버지 주장하는 거예 <목소리> <목소리> 아버지. 어? 아버지 뭐예요 고기 구워요 고기예요? 이 친구, 기구워서 고기 구워서아영이도 주고 윤서도 줄 거예요. 이 물속에 물고기 있을까요? 2006년에 여기 해수욕장 봤지? 2006년 그런 거지, 이렇게? 그때줬잖아 여기서 원래 옆에서. <laughs> 까 <붙일까? 웃음> 텐트 안에서 들어가서 앉아 있어. 나 여기 옆지 아. i <laughs>